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YGPLUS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자, 금일 기준 자, 칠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고점 부근에 있기 때문에 자, 추가적으로 자, 조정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하지만 자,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 자, 이 박스권 속에서 매수세들이 자, 이렇게 터져줬기 때문에 자, 이를 깨는 자, 이탈보다는 지속적으로 더 고점을 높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월봉상으로 보더라도 자, 이 만 천 원대의 고점을 한 번 더 뛰어넘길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이 구간에 뛰어넘기게 됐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만 오천 원까지는 계속해서 우리가 홀딩하는 전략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최소 세 배 올라갈 수 있는 대박주, 그리고 이 매매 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영상 끝까지 자, 집중하셔가지고 자, 이 내용들 모두 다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히든 대박주를 준비해왔습니다. 현재 선착순 이백 명으로 딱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계좌에 자, 이 종목 딱 하나만 제대로 자, 매수를 해놓으시면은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 분명하게 자, 미라클하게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월 달에는 삼륭물산 자, 이천팔백 원대에 추천을 해가지고 만 삼천 원 돌파를 했고요. 자, 유월 달에는 오로라를 드렸습니다. 자, 육천오백 원대 추천을 해서 자, 무려 이만 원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자, 최근이죠. 자, 칠월 달 같은 경우는 청담글로벌 드렸고요. 자, 육천 원대에 추천을 해서 자, 만 천 원을 돌파를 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자, 진행 중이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매달 이렇게 한 달에 딱 한 종목씩 여러분들 계좌에 자, 매수를 해놓으시면은 자, 증시의 이런 변동성에 상관없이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을 지속적으로 자, 끌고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리고 안정적으로 여러분들 계좌를 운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옆에 보는 사이트는 제가 직접 전송을 할 때 사용을 하고 있는 자, 문자바다 자, 사이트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검색이 가능한 자, 사이트인 만큼 자, 거짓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프로 제 이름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은 자, 공일공 육팔오구에 자, 육이삼칠 제 연락처도 확인이 되죠. 자, 문자 내용은 자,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륭물산 자, 매수가 이천팔백 원 이하. 자, 매도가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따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 바닥 구간에서 자, 매수 의견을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발송일은 자, 사월 십사일 아침 아홉 시에 보내드렸고요. 자, 한 달에 딱 한 번씩 보내드리는 자, 이 히든 대박주 항상 여러분들 아침 아홉 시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업무가 아무리 바쁘셔도 자, 이때만 뭐 하시면 된다? 주식창 집중하시면은 충분히 누구나 매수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나서는 주식창 여러분들이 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자, 이 종목 자체가 여러분들 중기적 관점의 투자이기 때문에 자, 시시때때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자, 살펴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아래를 보시면은 자, 실제로 자, 이제 문자가 전송된 내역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함은 자, 모두 다 구독자라고만 저장이 되기 때문에 자, 개인정보에 대한 걱정 자, 하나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냥 참여만 하시면은 수익으로 자, 이어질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자, 삼륭물산의 흐름을 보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자, 이천팔백 원대 추천 의견을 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종목 무려 만 삼천 원 이상까지 자, 초급등 흐름 만들어줬습니다. 자, 제가 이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자, 매도 문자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정확하게 이 구간 팔천 원 라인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도, 매도 문자 따로 이제 보내드렸고, 자, 이것만 해도 자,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렸습니다. 자, 이런 종목을 한 달에 딱 한 종목씩 아침 아홉 시에 드리고 있어요. 자, 단타가 아니기 때문에 자, 마음 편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고, 자, 그렇다고 장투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얼마 안 지나서 바로 이렇게 급등세가 나와줬죠. 자, 철저하게 분석을 해가지고 자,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자, 그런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수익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자, 오로라를 자, 살펴볼 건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육천육백 원 이하에 제가 매수 의견 드렸고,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자, 시간대, 자, 유월 십육일 아침 아홉 시에 드렸죠. 자, 이 종목도 역시 많은 분들이 자, 매수하셨고, 자, 이 많은 분들이 자, 모두 다 대박 수익 가져갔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자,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자, 오로라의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간에서 육천오백 원대에 추천을 해드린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종목도 빠른 시간에 이렇게 급등세 나와줬죠. 무려 이만 천 원이 넘는 자, 대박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으로 매도 문자까지 나갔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여러분들에게 자, 대박 수익을 안겨드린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제 매도 사인해드리면은 그냥 털고 나오시면 됩니다. 자, 이런 히든 대박주는 자, 매달 여러분들에게 자, 보내드리고 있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매도 사인해드리고 나면 자, 물론 그 이후에 약간의 변동성은 더 나와줄 수 있지만 결국엔 어떻게 된다? 추가적으로 자, 고점 갱신, 자, 미라클한 흐름은 없고, 자, 이렇게 빠져요. 여러분들 관망을 할 이유가 없다라고 판단되면 여러분들께 이렇게 개별적으로 매도 사인까지 철저하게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분석이라는 게 여러분들 매수할 종목만 분석을 하면 안 되죠. 자, 결국에 언제 이거를 우리가 팔아야 될까, 이 매도 타이밍도 철저하게 분석을 해야만 여러분들에게 끝까지 자, 대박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마지막으로 현재도 진행 중인 이 청담글로벌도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육천 원 이하 자, 매도가 자, 별도 발송이라도 있는데 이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 매도가 발송 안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칠월 사일 아침 아홉 시에 드렸고, 자, 육팔오구에 육이삼칠 제 연락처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자, 이미 많은 분들이 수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행. 자, 제가 뭐라고 그랬죠? 자, 이런 대박 종목들 여러분들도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청담글로벌 자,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자, 육천 원대에 추천을 해드렸고요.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여전히 상승세 자, 이렇게 바로 나와줬지만 자, 아직 진행 중인 종목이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 이백 퍼센트에 준하는 추가적인 급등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사월 달에 삼륭물산, 유월 달에 오로라, 칠월에는 청담글로벌까지 자, 계속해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만 자, 엄선해서 드리고 있는데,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놓쳐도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한 달 안에 최소 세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이 대박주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것만 잡아가셔도 여러분들의 계좌 자, 미라클하게 바꿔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대박 계좌로 자, 만들어줄 수 있는 히든 대박주입니다. 자, 팔월에서 구월달 사이 이백 퍼센트가 넘는 자, 급등세가 나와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차트상으로도 현재 현저히 바닥 구간에 있죠. 자, 세력 평단가 구간에 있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우리는 저가로 매집 들어가면 된다. 자, 매일같이 단타를 할 게 아니고 자, 이 종목 하나 여러분들 계좌에 매수해 놓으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공일공 육팔오구 육이삼칠로 숫자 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자, 대박 계좌로 자, 만들어줄 수 있는 자, 이 히든 대박주 종목 이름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 계좌 자, 미라클하게 자, 바꿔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 YGPLUS 같은 경우는 자, 만 오천 원대까지는 계속해서 홀딩하는 전략을 저랑 같이 해보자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혼자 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네이버 종토방 갈 필요가 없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대응 리포트 하나면 충분합니다. 자, 여기에는 부각될 수 있는 재료 그리고 자, 일정 관련해서 제가 자세하게 내용 담아놨습니다. 자, 육팔오구 육이삼칠로 YGPLUS라고 남겨주시면 자, 바로 이 대응 리포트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저랑 같이 함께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계좌 분명하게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자, 챙겨야 될 제 매매 기법 필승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매매 기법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것만 챙겨가도 자, 영상 진짜로 잘 보셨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 대박 기법이다. 자, 첫 번째, 자, 세력들의 매집 패턴 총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거래하시다 보면은 자, 이상하게 자, 뉴스가 나오는데 자, 급락을 하는 경우도 있고, 자, 어떤 종목은 자, 뉴스가 안 나왔는데 자, 일단 묻지마 급등하는 경우도 있죠. 심지어 팔면 오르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항상 거꾸로 주식이 가는 게 이상했을 겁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 바로 잡으려면 자, 이 매집 패턴, 세력 자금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자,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자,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요. 자, 두 번째, 직장인도 할 수 있는 매매 기법입니다. 자, 전업 투자가 아니고서야 거의 모든 분들, 대부분의 분들은 자, 직장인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사실 여러분들 일하면서 이 매도 타이밍, 매도 타이밍 잡기 쉽지가 않죠. 주식은 여러분들 이 매도만 잘해도 사실 자, 절반 이상이 성공이라고 하는데 애시당초 자, 이 매도 타이밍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냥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매매 기법으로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자, 편하게 여러분들이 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매매 거래 기법이고요. 자, 세 번째, 자, 급등주 시초가 단타 조건 검색식입니다. 자, 아침 시장만 여러분들이 잘 공략을 해도 자, 수익은 매일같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시중에 떠도는 자, 그런 검색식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제가 이 업계에서 일하면서 수많은 고객님들과 자, 검증을 모두 다 끝마친 검색식이다. 자, 이것만 있어도 사실 매일같이 삼 퍼센트 자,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을 거라고 자부합니다. 자, 이 매매 기법들 반드시 챙겨가야 여러분들의 계좌 바뀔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제가 직접 만들어 놓은 자, 자료 파일들입니다. 자, 시초가 매매부터 해서 자, 육 번까지 있죠. 자, 이 매집 패턴까지 해서 용량만 다 해서 무려 이 기가가 넘어요.
자, 필승 매매 기법들이고, 자, 이 자료들만 여러분들이 모두 다 챙겨가셔도 자, 서점에 파는 자, 이 주식책으로 공부한 것보다 실전으로 바로 써먹을 수 있고 분명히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 자, 앞서 말씀을 드린 자, 이 매매 기법을 통해서 자, 선정된 종목들이고, 자, 자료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자, 나가는 거기 때문에 자, 구독자 전용으로 이렇게 제가 직접 종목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제 자료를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해서 종목을 선정을 할 텐데, 자, 그렇게 선정된 종목들이 제대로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자, 이렇게 매일같이 변하는 시장 흐름을 자, 검색식이 잘 따라가고 있는지, 자, 이렇게 제가 직접 눈으로 더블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 믿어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냥 자, 알 수 없는 자료 그냥 던지고 끝이 아니고 저 또한 계속해서 검증하고 또 검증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공일공 육팔오구 육이삼칠로 자, 숫자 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바로 이 매매 기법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에 참여하면서 여러분들 수많은 기회를 앞으로 만나게 되실 겁니다. 자, 이번 영상도 그 기회 중 하나가 아닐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매매 기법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 대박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잠깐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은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자, 고점을 더 높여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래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거래량도 현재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에 더불어 자, 글로벌, 자, 글로벌 증시까지 고려를 하면 더더욱이 상승 모멘텀이 현재 부족한 상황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현재 실제로 자, 미국 경기도 현재 위축되고 있다. 자, 위축되고 있다라는 시그널이 여기저기서 발견되고 있기 때문에 자, 앞전에 나왔던 이런 장대 음봉 한 번 더 나와주지 않는다라는 보장도 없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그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음봉이 나와주게 되면은 자, 변동성이 여러분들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저 이 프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끝까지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절대로 방관하지 않을 거예요. 자, 육팔오구 육이삼칠로 여러분들의 그 종목 매수 평단 남겨주시면은 저 이 프로가 여러분들께 끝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